팔십이 번. 어느 인구의 도시, 인구, 도, 도시의 인구는 구십, 천구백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에 어, 사만 명이다. 사만. 그 다음, 매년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매년. 자, 이게 일정한 비율로 증가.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만약에, 음, 일 점 이 배야. 그러면 그 다음에도 일 점 이 배, 일 점 이 배, 일 점 이 배, 일 점 이 배 이렇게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니까 얘를, 어, R이라고 해. R배 증가한다. R배. 응? R배 증가한다고 보는 거야. 그죠? 그러면, 어, 이천십오 년까지 보자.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까지면, 자, 여기 몇 배야, 지금 이게? 몇 년 지난 거야?
이십 년이요.
이십 년 지난 거죠? 자, R배야. 그러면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어, R배니까 사만의 R, R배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사만 R에 또 R 곱하니까 사만 R제곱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죠? 이렇게. 그럼 얘가 이천십오 년에는 어떻게 나와, 그럼? 사만의 R 몇 제곱?
이십 제곱.
이십 제곱. 그치? 자, 이 값이 근데, 어, 몇, 몇만 명이래? 약 육백칠십육만 명. 육백칠십육만. 그럼 만끼리 약분되고, 그죠? R 이십 제곱은 몇 나올까? 사로 나눠. 사, 이는 일은 사, 이, 칠, 사, 육, 이십사, 삼, 육, 백육십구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게 몇, 뭐예요? 천,
이천오 년이요.
이천오 년이죠? 가다가 이천오 년이야. 그러면 사만의 R 몇 제곱이야?
십 제곱.
십 제곱? 어, 십 제곱은 너무 쉽다. 십 제곱은 R의 십 제곱은 몇이야? 뭐의 제곱이야, 얘는? 십삼의 제곱이죠? 그치? 그러니까 십삼이 되는 거죠. 응? R 십 제곱의 제곱이 십삼의 제곱이니까, 그죠? 제곱 제곱 없애면 R 십 제곱은 십삼이야. 그럼 십삼 곱하면 되겠네. 그래서 사만 곱하기 십삼이 답이 되겠죠. 그죠? 계산해봐요.